자, 이번 달에 가장 큰 이벤트였죠. 에프오엠씨 회의 그리고 씨피아이 지수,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가 있었습니다. 자, 미증시는 시장의 어떤 기대감에 따라 급등이 나왔고, 지금 시장에서 파월 의장은 올해 일 회 이상 금리 인하 플러스 일 회 열어둔 상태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자, 지금 시점에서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는, 자, 시장에서는 지금 씨피아이, 결국 물가가 잡히고 있다. 자, 인플레이션이 둔화되고 있다. 기존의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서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 이 금리 인상 기조를 곧 조만간 끝낸다라는 시그널이 미증시를 폭등시킨 요인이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하나 봐야 되는 포인트가 점도표에서, 자, 보시면 의원들 간의 의견이 달랐습니다. 자, 보시면은 여러 명 참가자 중 일곱 명이 일 회 인하 얘기를 했고, 그러니까 의견을 피력한 거죠. 여덟 명이 이 회 인하에 대해서 이제 전망을 해야 된다, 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거의 반반이다 보니까, 자, 두 가지 경로를 전망하고 있기 때문에 두 가지 모두 가능하다. 자, 열어놨어요. 이거 왜 그러냐면 십일월에 뭐가 있습니까? 자, 굉장히 큰 이벤트, 미국 대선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미 대선이라는 빅 이벤트가 있기 때문에 지금 미리 결정할 필요가 있을까요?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파월 아저씨가 어떤 아저씨입니까? 말 굉장히 잘 바꿉니다. 그래서 지금 일단은 십일월에 대선이니까 시장 예상치는 구월에 한번, 그리고 대선 결과 보고, 자, 그 다음에 누가 대통령 되는가에 따라서 십이월, 자, 한번 할 수 있다. 전문가들 의견이 이렇게 나오고 있기 때문에, 자, 그 사이에 미증시가 폭등했죠. 이런 이슈가 나올 때 우리는 주목을 해야 되는데, 자, 해외 미증시는 역사상 최고점 폭등을 했습니다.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요, 가는 놈이 더 가는 거예요. 자, 미증시도 마찬가지고 역사적인 신고가 돌파를 하고 이제 막 시작입니다. 자, 여기에서 이렇게 쭉 올라가는 이 사이클은요, 이렇게 중간중간 조정이 나오겠지만은 십일월에 미 대선이 있기 때문에 올해 내내 상승 랠리가 이어질 것이다. 그러나 국내 증시는 못 쫓아가고 있지만 오늘 증시 좋죠. 자, 오늘 보시면은 이천팔백 포인트 돌파 시도하는 힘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지금 시장에서 지금 이천팔백 포인트를 돌파하게 되면은 이 년 만에 신고가입니다. 여기에서 하락하고 다시 올라오고, 자, 이 구간을 먹으려면 지금부터 저점에 있는 종목 준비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어떤 종목들 봐야 되는지, 또 기존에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어떤 종목 많이 들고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기 때문에, 일단 오늘은 자, 보시면 에이치엘비 좀 보, 보겠습니다. 제가 어제 영상에서 이거 강조드렸어요. 제가 영상을 꼼꼼히 보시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자, 유월 십이일 어제 영상이죠. 이때 제가 뭐라 말씀드렸냐면, 자, 육만 원 복귀, 제가 오타였네요. 단타 자리, 단타 자리 시그널이 나왔다. 세력 물량이 아직 안 풀렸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수급을 통해서 말씀드렸고, 자, 열려있다. 팔만 원까지 볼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자, 첫 번째 근거 보여드리면은 일단 최근에 육 개월 사이에 개인이 오백육십만 주 매도를 했어요. 최근에도 계속 매도를 하고 있고, 이 물량 누가 받아갔습니까? 세력이죠. 외국인이 싹 다 받아갔습니다. 그러면 조금만 큰 그림으로 보면, 자, 육 개월 동안 세력들은 매집을 했죠. 그죠? 최근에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악재가 터지고 나서 바닥을 잡고 수급이 들어온다. 자, 외국인의 수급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이런 포인트를 봤을 때 지금은 매도할 자리가 아니다. 제가 어저께도 강조드린 이유가 일단 이 악재는 이미 노출이 됐고, 그리고 스케줄상 유월에서 칠월 정도 다시 한번 재신청 이슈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제 영상 보시면서 제가 체크를 좀 해드릴 거고, 바닥권에서 이런 대량 거래량 반등 다음에 저점이 높아지고 있으니까 제가 어저께 이 말씀 드렸어요. 자, 일단 어제 양봉 의미가 있다. 그리고 앞선 이 고점 육만 칠천 원 정도인데 육만 원을 다시 복귀했고, 그리고 이 팔만 원까지 열려있다. 이 근거를 두 번째 주봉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바닥권에서 이런 대량 거래량 어떻게 들어올 수 있습니까? 세력들만 가능한 거예요. 미리 뭔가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다음 스케줄을. 그리고 육십 주봉선에서 반등. 그 다음에 거래량이 줄어들었지만 주가는 오히려 반대로 가고 있다. 뭔가 이상하지 않습니까? 세력들의 의도는 단기적으로 상승 방향으로 잡고 끌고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걸리는 자리 위에 일 차 저항이 팔만 원이에요. 이평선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까지는 우리가 단타로도 볼 수 있다. 그럼 어제 종가, 오늘 시가 이렇게 치고 들어가도 지금 오늘 이제 십 퍼센트 급등을 했으니까 하루 만에 십 퍼센트라도 먹고 빠질 수 있는 시장이었다. 즉 지금 에이치엘비는 매도할 때가 아니라 제가 수급 말씀드린 것처럼 이 자리는 세력들 매수하고 있고 일 년 동안 외국인이 오백만 주 넘게 매집을 한 상태예요. 그러니까 매도로 안 바뀌었습니다. 제가 이제 수급을 강조 드리는 건데, 자, 매도로 바뀔 때 그때 우리도 따라가면 된다. 그 전까지는 뭐다? 매수 기조다. 더 갈 수 있는 힘이 있다라는 거고, 제가 최근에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자, 어떤 종목 잡아드렸습니까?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만 공략해야 된다. 제가 사월 이십구일 제 개인 번호죠. 신청해 주신 삼백오십칠 분 싹 다 보내드렸어요. 이때 제가 어떤 말씀 드렸냐면은, 자, 이때 종목이 제이투케이 바이오입니다. 그리고 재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자, 이걸 말씀드렸어요. 합병 이후에 의도적인 누르기, 그러니까 세력의 어떤 의도적인 누르기다. 에이치엘비도 의도적인 이슈 소멸에 따른 의도적인 누르기가 될 수 있다라는 거고, 자, 매수 구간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만 육천오백 원, 만 팔천 원 사이, 기대 수익률 백 퍼센트 일 개월만 보유해보자. 제가 이 말씀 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시장에서 이런 종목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공격적으로 우리가 주식을 해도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사월 이십구일이었으니까 이때였습니다. 자, 보시면은 제가 사월 이십구일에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어떤 걸 말씀드렸냐, 의도적으로 세력들이 찍어 누르기를 한다. 합병 이후에 찍어 누른다라는 것은 지금 에이치엘비랑 형태는 다르지만 폭락이죠. 그죠? 폭락 이후에 급등이 나온다는 거예요. 시간차는 있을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포인트. 자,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고 제이투케이도 마찬가지고 세력들이 속일 수 없는 게 딱 하나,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상승을 보고 아, 바닥권이 끝났다. 여기서부터 이제 상승 나온다. 그래서 제가 사월 이십구일부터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일주일 정도 매집을 했죠. 근데 이때 보시면 특징이 있습니다. 뭐가 있죠? 거래량이 없어요. 거래량. 그래서 제가 거래량이 없을 때 들어가야 된다. 적어도 전고점 돌파할 때 매도할 수 있다. 그래서 삼만 칠천 원에서 제가 사만 원 사이 매도하시자. 우리가 단기간에 백 퍼센트 넘는 큰 수익을 챙겼던 종목이었습니다. 자, 지금도 자리는 좋지만 이미 매도한 거는 전 다시 쳐다보지 않고 있고, 지금 시장에서 에이치엘비도 보시면은 파동은 셀 수 있어요. 이 하락 파동이 세죠. 왜냐면 하한가 두 번 갔으니까. 하지만 여기서 저점 잡고 올라온다라고 하면은, 그리고 추후 스케줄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전고점까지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타점을 좀 잡아드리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자, 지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면서, 자, 지금 시장에서는 어떤 종목을 좀 잡아가야 되는지 제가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분들 무료 소통방에서 잡아드리고 있고, 자, 최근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도 제가 보시면은 유월 육일이었죠. 이때 타점을 좀 잡아드렸습니다. 어떻게 봐야 되는지 제 관심 종목 관점을 좀 말씀드리고 있고, 이때 매수 타점 그리고 이탈하면 안 되는 자리, 이렇게 구간 근거를 가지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수페타시스도 오늘 급등이 나왔죠. 그래서 보시면은 이수페타시스 역시 지금 전고점 돌파 시도 급등이 나왔기 때문에 뭐 한 일주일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은 나왔습니다. 이런 포인트를 봐야 되고, 특히 어저께 시노펙스 급등이 나왔는데 제가 유월 달에 주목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자, 시노펙스도 단기간 삼십 퍼센트 이상 급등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자, 이때 언제 말씀드렸냐면은 오월 이십구일이었죠. 오월 이십구일. 자, 음봉으로 개미털기 나왔던 구간 어떻게 봐야 되는지 잡아드리고, 그 다음 매수 타점 결국 구천오백 원, 만 삼백 원에서 저점 잡고 거래량 증가하면 급등 나올 수 있는 종목이다. 이때가 제가 유월 육일이었습니다. 자, 유월 이일이었네요. 그죠? 그러니까 유월 달에 주목을 하셔야 된다. 자, 어저께는 사실 급등 자리였는데 변동성 너무 심했어요. 그래서 일 차 매도하고 뭐 이 차는 본전에서 매도하긴 했지만은 지저분해졌습니다. 이제는 이런 종목 좀 어, 조심해서 접근해야 되니까. 하지만 결국 여기에서 말씀드렸죠. 이때도 보시면은 자, 오, 유월 달에 준비해보자. 여기 전고점 한번 돌파를 할 것이다. 그래서 제가 어저께 매도 사인도 드렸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해드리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저는 제 채널의 성장이 중요하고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한테 수익으로 보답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매일매일 제 영상 항상 응원을 해주시고, 자, 지금 어떤 종목만 공략해야 되냐? 세력 매집주만 공략을 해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매를 하고 있고, 그래서 최근에 같이 들어갔던 세력 매집주 알테오젠 같은 경우도 매집봉 확인하고 매수 타점 여기에서 잡아드렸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제가 어떻게 말씀드렸냐면 일월 이십구일이었죠. 오전장에 제 개인 번호로만 보내드립니다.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 위에 번호랑 똑같습니다. 신청해주신 오백이십사 분 싹 다 보내드렸죠. 그리고 중요한 이슈 제가 말씀드리는데 머크사 합병 이슈가 있었어요. 기술 수출 이슈는 이때도 있었고, 흑자 전환 세력 매집봉 눌림목 구간이다. 그래서 재료 한번 체크를 하신 다음에, 주식은 결국은 뭐가 제일 중요합니까? 타이밍이 제일 중요하죠. 매수 구간 어디에서 분할 매수해야 되는지, 목표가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기대 수익률, 보유기간, 손절가, 제가 이렇게 가이드를 잡아드려서 좀 편안하게 매매할 수 있게끔 말씀드렸는데, 자, 정확히 기억나는 게 이때였어요. 일월 이십구일 제가 매수 구간 잡아드리면서 이 말씀 드렸죠. 매집봉, 세력이 매집했는데 이 구간 시가를 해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같이 세력들과 들어가야 된다. 일, 이 주 정도 매수 구간 주고, 자, 솔직히 생각보다 좀 빨리 상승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이 개월 정도 걸릴 줄 알았는데, 자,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백 퍼센트 수익을 안겨준 종목이고, 자, 그 다음에 바로 다음 종목 디아이도 말씀드렸죠. 자, 보시면은 세력들이 들어온 종목 항상 매집봉을 체크하고 눌림목에서 제가 여기에서 말씀드렸어요. 자, 그때도 보시면은 제가 어떻게 잡아드렸냐면 이때가 삼월 이십오일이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한 시 정도에 제 개인 번호 똑같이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만 보내드리죠. 자, 알테오젠으로 수익을 내서 주변에 많은 분들한테 소개를 시켜줬는지 육백오십일 분이 신청을 해줬어요. 그래서 제가 싹 다 보내드렸죠. 그리고 디아이 같은 경우 이슈가 굉장히 좋았죠. 에스케이양 에이치비엠 관련주 실적도 turnaround, 기관이 미리 알고 매집을 했다. 이슈 체크하신 다음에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것은 결국 주식은 마지막은 타이밍 싸움이다. 매수 구간, 목표가, 기대 수익률. 자, 단기로 보자. 일 개월 정도 손절가 잡아드렸어요. 그리고 디아이 같은 경우도 알테오젠과 똑같은 패턴이 나왔습니다. 무슨 얘기냐? 삼월 이십오일이었죠. 매수 구간 잡아드리고 알테오젠처럼 매집봉이 나왔기 때문에 이 매집봉 확인을 하고 매집봉의 시가를 깨지 않는 지지 구간, 즉 이 구간이 세력들이 눌림목 구간이 완성되는 패턴이다. 자, 그리고 큰 흐름 보시면 어떻습니까? 자, 매집봉 확인하고 매집봉의 시가를 깨지 않는 지지 구간에서 제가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그 뒤로 매도는 만 팔천 원, 이만 원 여기에서 매도를 하셔야 된다. 미리 잡아드렸는데 그 뒤로 조금 더 갔죠. 근데 제가 신이 아닌 이상 이 끝까지 갈 걸 어떻게 알겠습니까? 그래서 저는 지금 한 달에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도 만족을 하고 있고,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이런 종목 나도 수익 좀 맛보고 싶다 하신 분들 제 개인 번호입니다. 팔공이이 칠이오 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세요. 자, 누구나 우리 구독자분이라고 하면은 무료로 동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문자로 참여라고 남겨주시면 지금 이렇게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눌림목 구간, 제가 종목 같이 들어갈 종목 보내드릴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절대 포기하시면 안 돼요. 왜냐? 눌림목이 또 끝나고 있죠. 그럼 여기서 또 이렇게 급등 나올 때 뒤늦게 따라붙지 마시고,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종목, 세력들이 매집하는 종목 한 달에 딱 두 개에서 세 개만 매매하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주식시장은 시장이 좋고 안 좋고 상관없이 수익 나오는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어떤 종목을 사야 될지 모르겠다. 자, 이런 분들, 우리 구독자분들은 누구나 무료로 입장하실 수가 있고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이 더보기란 보이실 거예요. 일단 여기를 클릭하신 다음에 제가 입장 방법 세세하게 남겨놨어요. 자, 보시면 순서대로 하셔야 되는데, 첫 번째 제 개인 번호죠. 팔공이이 칠이이오 번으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셔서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일단 인증을 해주셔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있죠. 예를 들면 뭐 나는 김주식으로 입장을 했다. 그러면 댓글로 김주식으로 입장했습니다. 확인 부탁드립니다. 아니면 뭐 닉네임 김주식 이렇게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을 하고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어요. 왜냐하면은 광고업자, 영업자, 정보만 빼내가려는 이런 사람들을 차단하기 위한 조치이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저는 전업 투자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입장 하나 안 하나 큰 상관없습니다. 정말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 같이 함께 수익 내고 그 다음에 제 채널의 성장을 위해서 힘을 주십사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자, 영상 하단에 이 순서대로 하시고 승인 요청해 주시면은 제가 전업 투자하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확인하고 승인 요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